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 집입니다. 오늘은 여기 저희 사무실 부동산 바로 인근에 있는 사 층 관리 잘, 관리 잘 된 사 층 다가구주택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음, 여기 앞에, 앞에 저희 사무실 앞에는 이제 공원이 있어요. 공원이 있고요. 저기 앞에 높은 건물이 이제 베리굿, 저희가 이제 기업은행 철탑도로 사거리예요. 오른쪽으로 한 삼백 미터 가면은 봉명사거리, 좌측으로는 사창사거리, 맞은편에 이제 복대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여기 가다 보면 있고요. 지금 저기 높이 올라간 건물은 센트럴이에요. 여기 앞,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 이제 봉명동, 복대동, 여기 사창동, 여기가 이제 임대 수요가 많죠. 이렇게 저쪽은 봉명동, 여기는 사창동, 사창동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물 여기 여기 앞에 사창사거리랑 이제 봉명사거리 쪽이 이제 통근버스부터 이제 차들이 다 다녀 가지고요. 이쪽이 이제 방들을 많이 구하시죠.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다가구 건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많다는 거는 이제 그만큼 이제 임대가 잘 된다는 뜻이겠죠. 네. 요 건물이고요. 사 층, 일 층에 이제 필로티로 되어 있고요. 주차는 일곱 대 가능하고요. 여기 대지, 대지가 육십칠 평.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주차, 이쪽 공간, 이렇게 이제 주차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층, 삼 층, 사 층이 주인세대고요. 총 아홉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삼 층은 이제 원룸이 세 개, 투베이가 한 개. 삼 층도 마찬가지로 원룸이 세 개, 투베이가 한 개. 총 이 층, 삼 층에서 여덟 세대, 그 다음에 주인세대. 주인세대는 서른여덟 평, 이 층, 삼 층은 사십 평 정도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도시가스를 뭐 당연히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건물 연식은 십이 년도 십이월, 그러니까 지금 이십삼 년도니까 이제 십 년, 십 년 됐습니다. 그 다음에 월세는, 음, 현재 월세는 이백이십칠만 원이 나오고요. 보증금은 일억 사천삼백만 원. 지금 원룸 하나랑 투베이가 전세로 들어가 있습니다. 투베이는 팔천, 원룸은 오천, 나머지는 이제 월세고요. 주인 세대에 거주하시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현관이고요. 여기 옆에 이제 분리수거. 여기 보면은 건물 이제 보면 옥상에도 이제 방수가 다 돼 있지만은 이 건물 자체를 이제 깨끗하게 이제 관리가 돼 있습니다. 깨끗하죠? 여기 이 층. 이 층 올라오면 이렇게 네 가구. 이렇게. 이쪽에는 이제 씨씨티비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원룸이 세 개, 투베이가 한 개. 삼 층. 주인분이 이제 관리를 안 하시는 분들은 뭐 아예 안 하시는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관리를 깨끗하게 잘 하시는 분이에요. 옥상도 보면은 깨끗합니다. 방수도 다 돼 있고요. 이렇게 여기 삼 층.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룸이 세 개, 투베이가 한 개. 이렇게 사 층 올라오시면은 저기 여기 옥상이 이제 주인 세대 내부로, 내부 통해서 이제 올라가게끔 이렇게 바깥쪽에 이제 문을 설치를 하셨고요. 이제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이제 신발장 등, 네, 이쪽은 이제 옥상, 신발장 이게 두 개 정도. 그다음에 이제 현관 들어가시면은 우측으로 해서 바로 거실, 욕실. 지금 여기 이제 불을 안 켰는데 환합니다. 거실, 욕실. 사이즈 엄청 큽니다. 이 정도. 예. 깨끗하죠? 그 다음에 우측. 우측에 여기서부터 이제 저쪽에 이제 어, 거실, 주방, 그 다음에 앞쪽으로 해서 이제 방이 두 개, 두 개가 있죠. 이쪽이 이제 중간 방인데요. 여기 지금 여기 장롱이 들어가서 그런데 방이 적은 편이 아닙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침대, 그 다음에 큰 장, 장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안방, 안방도 이렇게. 지금 이쪽에서 이제 해가 많이 들어오니까요. 어, 어둡지가 않습니다. 이쪽 이제 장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상당히 큽니다. 안방도. 그 다음에 안방, 욕실. 안방, 욕실, 안방 욕실 사이즈는 이만큼. 이렇게 보시고 저쪽으로 해서 이제 이쪽에 방이 하나 더 있죠. 이렇게 이쪽 불을 켜면은 이 정도. 여기도 방이 작지가 않습니다. 평수가 서른여섯 평 정도 나오다 보니까 방이 다 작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방 세 개, 욕실 두 개. 음, 위에 보시면은 뭐 손 볼 곳이 없습니다. 그냥 입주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요쪽, 요쪽 방 들어가는 입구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있고, 바깥쪽에 이제 베란다. 베란다 어, 공간도 상당히 크죠. 그렇죠. 짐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어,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아우, 여기 이제 옥상. 이렇게. 옥상도 마찬가지로 방수를 뭐 다 하셔가지고 여기 이제 입주하실 적에 뭐 다른 거 뭐 손 보실 곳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위에 옥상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봉명사거리. 이렇게 포커스부터 해서 베리고 저기 이렇게 이쪽 위가 이제 사창사거리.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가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상가주택부터 해서 신축이 많이 올라가는 동네예요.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여기는 이제 육십칠 평이고 도시가스고요. 그 다음에 이 층, 삼 층이 이제 사십 평 정도로 돼 있어서 원룸이 세 개, 투베이 한 개. 그래서 원룸이 총 여섯 개, 투베이 두 개, 삼 층, 사 층에는 이제 서른여섯 평 정도 되는 이제 주인 세대. 현재 보증금이 일억 사천삼백, 월세는 음, 이백이십칠만 원 그래 나오고 있습니다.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하실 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저희 부동산 바로 옆에 있는 여기 사 층 다가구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